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바이오톡스텍이요.
바이오톡스텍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네. 매수가가 높아요. 10,300원이고요.
네.
비중은 10%요.
네. 아까 상담할 때 제가 마지막에 방금 전 상담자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이거 왜 이렇게 매매했고 앞으로 이거 왜 수익 나고 어떤 자리인가를 복귀 한번 해보세요라고 이야기했잖아요.
네.
그죠?
네.
시청자님도 이거 꼭 하셔야 돼요. 이 자리가 최악의 자리를 사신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왜 이렇게 샀는가를 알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시청자님은 앞으로도 계속 이런 꼭지점에 사게 돼요.
아,
제일 꼭대기 사가지고 맨날 물려가지고 상담하고 괴로워하고 기다려서 본전 찾고 또 다른 거 사러 갔더니 또 꼭지점 사가지고 물려가지고 괴롭고 이러면 주식 할 맛이 나요, 안 나요?
안 나죠.
그러니까요. 주식은 할 맛 나야 돼요. 왜냐? 아유, 돈 벌라고 하는 건데 할 맛이 안 나면 우리가 왜 합니까? 그냥 집에서 그냥 적금이나 했지, 그죠? 그러니까 이런 상태를 누가 만든 거냐면 스스로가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이거 자기 마음을 못 이겨서 사는 자리예요. 보통 바이오톡스텍 이런 거는요. 아는 건 없는데 돈은 벌고 싶은 욕심에 그냥 홀려가지고 사버리는 자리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점을 없애려면 아는 게 많아져야 되고 내 마음을 조금 자제할 줄 알아야 돼요. 욕심 나지만 유혹을 누가 막 하지만은 그 유혹에 넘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현재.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우리가 배워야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바이오톡스텍은 물릴 수밖에 없는 자리에 샀고 물릴 수밖에 없는 조건이 쳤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시청자님 어쨌든 일은 벌어졌으니까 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이 기업이 나쁜 기업인가 괜찮은 기업인가 하면은 적자가 연속으로 막 나면 나쁜 기업인데 그래도 돈을 벌다가 잠깐 이렇게 적자로 넘어가는 건 요즘 기업들 대부분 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감안해 줄 수 있는 부분이라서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 기업 자체가 뭐 튀어오를 수 있는 건가라고 하면요.
기다려도 돼요?
뭐 농약, 뭐 식품 이런 것들 한다. 아, 농약 이야기하니까 또 바로 생각이 나네. 아, 이거 뭐 구제역 이런 쪽으로 엮이기도 했고 뭐 식량 관련인 그 이야기 나왔을 때 농약 이쪽으로 엮였는갑다. 거기다가 뭐 셀트리온 요즘에 좀 움직이기 시작했으니까 아, 제약 바이오 좀 엮였는갑다 정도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테마들이 끝났나 하면은 아닙니다.
네.
아직도 튀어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그대로 들고 가라라는 전략을 드릴 거고요. 지금 당장에 여유가 조금 있다면은 조금 지켜보시다가 7,000원짜리쯤일 것 같습니다.
네. 네.
7,000원에서 7,500원짜리쯤 될 것 같은데 지난 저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만약에 더 이상 안 떨어지고 빠진다.
네.
한 한 달 정도 지켜봐야 돼요. 그거는. 하루 안 빠진다가 문제가 아니라 한 한 달 지켜봤는데 안 빠졌다.
아, 아,
그러면 그 자리에서 저는 조금 추가 매수를 하시면 매수가가 떨어지니까 탈출하기가 더 쉬워진다라는 전략을 드릴 건데 이거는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어떤 난이도가 있냐면 그냥 사는 건 사기만 하면 끝인데 내 마음을 견디는데 난이도가 좀 있을 건데 이 정도 못 견디면 주식 안 하시는 게 맞아요.
아,
이해가 되셨어요?
네.
그래서 이 정도쯤은 견뎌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7,000원대 한 달 정도 예, 지켜보시다가 추가 매수하는 걸 의견 드려보도록 하고 가져가는 동안 좀 괴로울 텐데 그거는 견뎌라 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그냥 가지고 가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